좀 막아주세요. 조금 기다려달라고 해주세요. 이병헌 씨.
완전 끝까지.
조금 멘트합니다.
아, 오늘 회사원 어, 영화 시사 어, 첫 시사 이렇게 어, 보러 왔고요. 또 정말 너무나 친한 지섭이가 아, 오랜만에 한 영화라 응원하러 왔습니다. 아, 회사원 어, 많은 분들이 사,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승호입니다. 네, 어, 오늘 지섭이 형 응원 왔고요. 네, 영화 회사원 네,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. 응원할게요. 화이팅!
짧게요.
끝까지 봐주세요. 끝까지.
지금 전현무 씨 포토 하셨거든요.
오른쪽이요.